오늘의 우리 주택을 보고 정말 이곳에 왜 이런 주택이? 라고 생각할 정도로 이런 고급 주택이 여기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어요. 진짜 보석 같은 주택이 있습니다. 보셨죠? 이게 우리 주택 앞마당 view예요. 믿기시나요? 이제부터 시작합니다. 이야, 이 대자연, 다도해 같은 이곳이 어딘지 아세요? 여기는 육지 안의 바다라고 불리는 바로 소양호입니다. 소양댐, 선착장, 백길 따라 단 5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바로 이곳은 강원도 춘천시 북삼면 청평리입니다. 제가 걷고 있는 이 길 바로 옆쪽이 우리 주택 부지인데요. 자연석 석축하고 조경들 보세요. 빼곡해요. 관리 상태 최상입니다. 특히나 꽃이 폈을 때 엄청나게 예뻐요. 지금 현재도 좋지만 자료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이 꽃들 만발하게 핀 거 보세요. 밖에 나다닐 필요가 없어요. 주택 안에 있으면 꽃놀이에요. 바로 꽃놀이입니다. 지금 이 좌측으로 들어가면 우리 주택인데 반대편으로 또 길이 있어요. 이 길이 육로예요. 굳이 육로로 다니실 필요 없어요. 감성 넘치게 낭만 있게 보트 타고 그냥 소양댐까지 쭉 가시면 됩니다. 야, 들어가는 길 쪽에도 이렇게 조경을 잘 해놨어요. 양쪽으로 빼곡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지금 들어가면서부터도 자연 속으로 들어가는 느낌. 일단 마당부터 볼 예정인데요. 지금 물소리가 계속 들리잖아요. <laughs> 분수대에서 나는 소리인데 수경 정원이 있어요. 우리 주택 큼지막한 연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안에 잉어가 엄청나게 많은데 제가 한번 불러볼게요. 얘들아. <laughs> 야, 몇 마리야 이게. <laughs> 야, 저기 보세요. 황금잉어까지 있어요. 이 연못도 시원하고 좋지만 이 연못에서 우리 주택 딱 바라보면 와, 진짜 멋있어요. 품격이 느껴지고 자연과 굉장히 잘 어우러지게 잘 건축이 되어 있습니다. 연못의 안쪽으로는 쭉 잔디마당이 펼쳐져 있는데요. 상당히 넓어요. 그리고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앞마당 널찍하고 수목도 다 좋아요. 하지만 <laughs> 역시나 우리 주택 이 앞마당에서 볼 수 있는 소양강 lake view 진짜 독보적입니다. 우리 주택 부지 작냐고요? 아닙니다. 무려 1200평이에요. 게다가 부지가 소양강을 향해서 넓게 형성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좋은 모양이고 다 평탄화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각각의 구역마다 다 쓰임새 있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마당의 가장 안쪽으로 와보니까 여기는 텃밭이에요.
텃밭 크기는 딱 보니까 크진 않아 보이는데 그래도 이 정도 텃밭 관리하려면 뭐가 필요해요? 관리기. 관리기가 있으면 좋습니다. 상태도 상당히 좋아 보이고 깨끗해요. 지금 이거 제가 왜 보여드리겠어요? 이거 드립니다. 지금부터 영상 보시면서 제가 소개하는 외부에 있는 것들 원하시는 거 다 드립니다. 더 안쪽에는 양개형 대문이 큼지막하게 있어요. 이걸 열고 큼지막한 농기계, 뭐 건설기계들 다 들어올 수가 있고요. 이 길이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철조망들이 지금 부지 전체를 다 감싸주고 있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청평리 이 마을은 사람보다 짐승이 더 많아요. 안전이 중요하거든요. 펜스가 다 둘러놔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고 프라이빗합니다. 텃밭 아래쪽으로는 유리온실이 있어요. 계단도 잘 만들어 놨고요. 야, 큰데요? 지금 현재는 뭐 말리는 용도, 창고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거의 뭐 안방 크기이기 때문에 내가 쓰고 싶은 용도로 다용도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차도 한 잔 마시고 맥주도 한 잔 하는 그런 약간 캠핑 감성을 살린 그런 공간으로 이용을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앞마당에서 한 단 올라오면 여기도 작은 마당이 있어요. 여기도 꽤 넓은데요? 그리고 곳곳에 나무들이 있어서 나무 그늘이 있는 게 다니기 상당히 좋습니다. 안쪽에 외부 창고가 하나 더 있어요. 창고 내부 공간도 상당히 넓은데 문이 이렇게 셔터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큰 짐 같은 거 들어가고 나올 때도 굉장히 편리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안쪽에 정말 필요한 시설, 그런 장비들 다 갖추고 있는데 건조기까지 있습니다. 이거 일단 눈에 보였으니까 드려야죠. <laughs> 이것도 그냥 드리겠습니다. 이 뒷길이 끝까지 다 이어져 있어요. 굉장히 긴데 옆쪽으로 멋진 자연석으로 석축을 다 쌓아놨습니다. 이 자연석 석축 위쪽도 우리 토지예요. 지금 현재는 나무를 심어놨는데 내가 쓰고 싶은 대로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는 호두나무랑 두릅나무들이 심겨 있습니다. 어? 여기 왜 굴삭기가 있어? 어? 외부에서 보는 거 다 드린다 그랬는데? 어떡하죠? 이것도 드려요?
드려야죠.
아, 그래요? 이거 한 1,000만 원 하는데 드릴게요. 예전에 저희 땅집TV에서 중계를 하다가 트랙터까지는 드려본 적이 있는데 굴삭기는 처음입니다. 가져가십시오. 굴삭기 뒤편으로는 지금 차고지 지붕인데 이 태양광이 있기 때문에 전기세가 별로 안 나오거든요. 주택의 가장 안쪽으로는 문이 하나 있는데요. 문을 열어보면 굉장히 넓은 큰 공간이 있고 아궁이가 있습니다. 이 아궁이 딱 보니까 생각나는 거 있으시죠? 구들장. 이 구들장이 우리 주택 안방이랑 연결이 되어 있어요. 뜨끈뜨끈하게 몸을 데피실 수가 있고요.
이 구들장 외에도 심야전기 보일러가 있기 때문에 겸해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야, 부지가 넓다 보니까 마당 둘러보는데도 한참 걸렸어요. 이제 주차장으로 가볼 건데요. 주택 옆쪽에 아스콘 포장된 주차장이 상당히 넓게 있습니다. 이 정도 면적이면 연접 주차했을 때 한 6대까지 주차를 하실 수가 있고요. 옆쪽에 보니까 덤프트럭이 보여요. 네, 소형 덤프트럭이 보이는데 일단 눈에 띄었으니까 드릴게요. <laughs> 가져가십시오. <laughs> 트럭까지만이에요. BMW는 아닙니다. 이거는 주인분이 퇴거하실 때 타고 나가셔야 되고요. 주차장의 안쪽에 벙커형 주차장이 있어요. 야외 주차장, 실내 주차장 다 갖추고 있고요. 가쪽으로 필요한 장비를 두셨는데 잔디깎기도 보이고요. 선반장에 이거 필요하신 거 있으면 다 쓰셔도 됩니다. 특히나 눈에 띄는 게 있는데 비싼 거겠죠? 네, 아래쪽에 <laughs> 모터가 보여요. 배는 없지만 모터가 있어요. 배에서 제일 비싼 게 모터거든요. 이 모터 활용하셔갖고 배 활용하실 수 있는 분이 있으면 이 모터도 그냥 쓰셔도 됩니다. 야, 벙커형 주차장 옆에 파라솔이 있는데 이거 엄청 크거든요? 비싸요. 일단 이 정도면 거의 한 300만 원 하거든요? 드릴게요. <laughs> 다 가져가십시오. 아낌없이 주는 우리 주택입니다. 계단도 화강석으로 마감을 잘 해놨어요. 난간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야, 위쪽에 올라오니까 주택의 앞쪽은 데크 시설을 다 해놨습니다. 그리고 데크 방부목이 굉장히 비싼 재질의 고가 방부목입니다. 여기서 바라보는 또 소양강 lake view가 끝내주네요. 저 소양강에 지금 보트 타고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누가 차를 타고 들어와요? 배 타고 들어오죠. 그런데 실제로 이 마을에 사시다 보면 1,000원 택시가 있어요. 택시도 오고요. 지금 소양강을 통해서 정기선이 하루 2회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와 보니까 여기 자동문이 있네요. 지금 현장에 열어놨는데 자동문 안쪽에 sunroom이 있습니다. 내부 공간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다양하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앞쪽에 통유리로 되어 있어요. 우리 주택 어딜 가도 이 소양강 lake view가 <laughs> 보입니다. 게다가 이 유리도 복층 유리로 단열이 되는 유리예요. 여름뿐만 아니라 겨울에도 이 공간 충분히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 끝으로는 강화유리 도어가 있는데, 야, 앞마당으로 내려가는 계단까지도 완벽하게 잘 만들어놨네요. 우리 주택은 보는 것처럼 튼튼한 주택이에요. 여기까지 어떻게 자재를 <laughs> 갖고 왔을지 상상이 안 갈 정도로 철근 콘크리트 건물이고요. 외벽에다가 마감을 정말 비싼 자재를 썼어요. 석재인데 대리석 같아요. 지금 한 판 한 판 모양도 다 나 있는데 인방도 이렇게 가공을 해서 와갖고 시공을 한 거예요. 전부 수입산이고 굉장히 고급 자재입니다. 주택의 입구 쪽에는 현판이 있는데요. 주택과 딱 어우러지는 현판이에요. 소, 호, 헌. 소양강이 품고 있는 주택입니다. 어우, 현관문 묵직하고요.
안쪽 전실의 크기는 일반적인 40평대 아파트 전실 크기예요. 여기도 바닥을 화강석으로 마감을 했고요. 벽면은 목재 마감에 한쪽에 신발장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 열고 들어가니까 바로 옆쪽으로 우리 주택의 거실이 있습니다. 와, 이 정도 크기면 거의 50평대 아파트 거실 공간 크기입니다. 야, 마루 느낌 상당히 좋은데요? 광폭마루에다가 원목마루고요. 앞쪽에 와이드 창을 넓게 설치하셨어요. 이런 데다가 시스템 창을 설치해야죠. 그래야지만 이 앞전경이 시원하게 보이거든요. 지금 시스템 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유리 두께가 상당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벽 두께 거의 뭐 60cm예요. 천정 보니까 박공지붕 모양 그대로 살려갖고 마감을 했어요. 깔끔합니다. 키친룸 위쪽을 보니까 공조시설이 되어 있는데 이게 냉난방기예요. 우리 주택 보일러도 있고 구들장도 있고 냉난방기까지 세 가지로 하기 때문에 뜨끈뜨끈하게 쓰실 수가 있는데 태양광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여름에는 시원하게 실컷 써도 한 달 2만 원이면 끝입니다. 키친룸이고요. 키친룸 바로 앞쪽에는 식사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안쪽에 벽체를 이용해서 기역자형 싱크대를 두셨는데 상부장, 하부장 다 설치가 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 넉넉합니다. 옆쪽 자투리 공간 이용해서 냉장고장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보조 주방으로 갈 수가 있는데 저 이런 문지방은 처음 넘어가는 것 같아요. 이 두께 보세요. <laughs> 실제 벽 두께입니다. 와, 진짜 엄청나게 신경을 많이 쓰셨어요. 보조 주방은 긴 통로 형태로 되어 있고요. 한쪽에는 낮은 장 설치해서 보조 주방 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안쪽으로 들어가니까 세탁기도 보이고 싱크대도 있는데 더 안쪽에 물까지 쓸 수 있게끔 편리하게 시설을 다 해놓으셨습니다. 거실의 옆쪽으로는 메인 침실이에요. 내부 크기는 30평대 아파트 안방 크기고요. 안쪽에 장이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면에 또 와이드 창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 방도 굉장히 시원시원합니다. 안쪽으로는 메인 침실에서 쓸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이 있습니다. 안에 들어가서 반대편을 보면 욕조가 있어요. 굉장히 넓은 욕실입니다. 1층에 작은 방이고요. 아파트 중간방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우리 주택 방들이 너무 좋은 게 하나같이 창들이 다 소양강 lake view를 보고 있어요. 입구 쪽에 다 같이 이용할 수 있는 공용 욕실 겸 화장실이 있습니다. 30평대 아파트 욕실 겸 화장실 크기고요. 안쪽에 샤워 파티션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어서 관리하시기 편리할 것 같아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벽식 구조로 되어 있고요. 손수침 그리고 계단재 다 튼튼한 거 잘 쓰셨어요. 올라가면서 계단실이 환해서 보니까 위쪽에 채광창이 굉장히 큼지막하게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위로 올라오니까 여기는 2층에 그냥 독립적인 방이네요. 이 방 역시 따뜻하게 목재로 전체 마감을 했고요. 앞쪽에 큰 창을 통해서 소양강도 볼 수 있지만 앞쪽 베란다로도 바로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의자나 소파 하나 놓고 강멍하고 있으면 세상 모든 근심 걱정 사라질 것 같습니다.
춘천시 북삼면 청평리에 위치한 우리 주택은요, 부지의 면적이 3950제곱미터 1195평이고요. 지목은 대지와 전, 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고요. 건물의 연면적은 111.97제곱미터 39평입니다. 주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의 2층 주택이에요. 내부에 방 3개, 화장실 2개 갖추고 있고요. 2014년 11월 15일에 준공되었습니다. 잘 바라보고 있는 남향 쪽이 소양강 lake view예요. 끝내줍니다. 수도는 지하수고요. 난방은 심야전기 보일러와 구들장, 냉난방기까지 같이 겸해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택까지 오시는 길이 참 재밌어요. 춘천역이나 춘천시청에서 60분이면 도착하실 수가 있는데요. 45분 정도 걸려서 마을길에 들어서면 구불구불한 마을길을 따라가게 되는데 아스콘 포장 잘 되어 있고요. 15분 정도 들어오시면 우리 주택까지 오실 수가 있습니다. 소양댐 선착장에서는 하루 2회 운항하는 정기 유도선을 이용하시면 15분이면 도착하실 수가 있습니다. 모터보트를 소유하신다면 단 5분이면 선착장에서 도착 가능한 나만의 프라이빗한 독립공간이 됩니다. 이런 주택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아마 대한민국 통틀어도 이렇게 가진 거 많고 특별한 주택 찾기 힘들 것 같은데요. 오는 뱃길도 특별하고 왔을 때 내부의 시설물을 보세요. 다 엄청납니다. 주택까지도 특별해요. 이러한 우리 주택 가격은 8억 9천입니다. 우리 주택 너무나 마음에 드시죠? 막 호기심이 막 들 거예요. 하지만 굉장히 오는 길이 특별하기 때문에 호기심에 오실 분들 말고 정말 휴식이 필요하고 이 주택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지금 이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달리고 있는 땅집TV를 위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